아니 교수님 있잖아요. 아, 과제 너무 많이 줘.
과제 많이 줘. 아, 나 아니, 이제 방학인데 과제를 왜 이렇게 많이 준 거야?
과제를. 아니 방학인데 무슨 등교야?
등교?
유튜브 보세요.
아. 뭐 하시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네.
요즘 검도 연습을 하고 있어서.
아, 검도. 검도 연습하셔서 그런지 매트가 생겼네요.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좀 살짝 찍다가 갈게요. 우와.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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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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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21살입니다.
삼각관계.
내가 돈 언제 갚을 거냐고.
김준규 씨? 제가 이번 달 말까지 증명서를 꼭 갖고 오라 하셨죠? 언제 갖고 옵니까?
몇 센치로 해드릴까요?
5cm요.
정우야. 사랑해.
이러지 마. 사랑해 싫어.
받아줘.
아, 싫어. 어휴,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머리 부딪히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아, 지셨는데요?
지하철 같이 타니까 어때요?
네, 어떻게 오셨어요?
아, 저 다래끼가 왼쪽에 좀 날령말랑하는 것 같아서.
아, 다래끼.
그래서 구토를 하고.
아, 구토 증상. 심장 소리부터 될게요. 숨 들이마시고 내뱉으시고.
뭐 하십니까 지금?
아이고.
아, 죄송해요. 나 아까 다시
집 보러 오셨다고.
네, 그 3시쯤에 온다 해가지고.
아, 3시 그분이네. 아, 그분이네요.
이거 키면은 준규 형이.
아, 네, 그.
여기 앞으로 뒤로 앞으로.
아, 네.
상황극 하나 할게요. 내가 훔친 돈. 죄송합니다.
저희 정말 다 오빠 좋아해요. 진짜 저희가 막 엄청.
박지훈 아니야? 어? 박지훈 아니야? 야, 박지훈이네. 오빠 미쳐가지고 뭐야? 오빠 미쳐가지고 뭐야? 어떡해.
감사합니다.
준규 오빠, 준규 오빠 살려주세요. 준규 오빠, 준규 오빠 살려주세요. 이런 오빠 좀 도와주세요.
야, 일로 와봐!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부장님 오늘 대박이에요.
고맙다.
와우, 부장님. 박대리 한번 뽑을게요. 어느 곳이든 예담이와 함께라면 예담이가 있지만 힘든 세상이 아니라.
좋다, 박대리! 방송 중이잖아, 앉아. 일어나 있지 말고. 죄송합니다. 카메라 다 찍고 계시는데. 군용맨! 넌 일어나 있어. 형들 얘기하는 동안 팔굽혀펴기 하고 있어.
네, 알겠습니다.
알았어, 그만, 그만, 그만. 풀어, 풀어, 풀어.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일어는 나 있어야지. 다 일어나 있는데.
안녕. 잘하고 있어?
3, 2, 1.
사랑해.
수고하셨습니다.
일로 와봐. 오? 이거 햄버거 소스 아니야? 나 몰래 혼자 햄버거 먹지 말라 했지. 다음부터 나랑 같이 먹어. 알았어?
머리 아파.
나랑 사귀자. 내가 잘할게.
이미 여자친구인데. 이미 남자친구인데요?
누나 사랑해.
응.
사랑해. 야, 사랑한다. 아니, 목덜미까지 잡아버리는데요. 나랑 사귈래?
혹시 보성예고 학생들인가? 형 선배인데, 형 3학년인데 너 2학년이니?
안녕하세요. 1학년.
1학년? 너 몇 학년이야?
교환학생.
아, 교환학생.
이쪽도 교환학생 아니에요?
이쪽 교환학생. 아, 저는 사랑한대.
어? 아, 안녕. 이름이 뭐였지?
이름이 뭐였는데?
두 개 있는데. 내 마음 받아줘.
사랑해! 사랑해!
아저씨 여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안 돼. 네. 주의 부탁드릴게요.
개그맨이야, 내가 봤을 때.
누나, 사랑해요. 저랑 사귀십시다.
내가 비 맞지 말라 했지. 비 맞으면 감기 걸린다고. 알았어? 옳지.
시작! 자네 나를 키워볼 텐가.
치매야 왔어? 쇼핑하자. 어? 너 되게 잘 어울린다. 되게 너무 이뻐. 어때요, 아침에? 나 어때? 이뻐? 고마워. 밥 먹으러 가자. 밥. 배고프지? 밥 먹자, 밥. 빨리 빨리. 가자, 가자, 가자.
마주쳤네. 안녕. 지금 뭐하고 있게? 뮤직비디오 촬영 중이거든.
오랜만이네. 오, 형. 준규 형. 어, 형. 즐겨.
어? 안녕 정우야.
안녕하세요.
항상 재밌게 나를 해주는 박정우. 우리 오래 가자. 사랑해. 나는 김준규 도령님이라 하오. 반갑소 여러분. 달님께 오늘 이쁜 소원 빌 수 있길 빈다오. 빛난다.
여기가 트레저 마을인가? 만나서 반갑소. 너가 트레저 메이커 인계냐?
예예예예. 예.
형 오늘 오랜만에 이 트레저 마을에 왔는데 내가 한 가지 읊을 것이 있어. 한적한 마음의 활기가 낭잔의 빛으로 떠올라. 눈을 감으시. 이젠 편히 잠이 들 것 같아. 정우야 얼굴 타 얼굴. 그렇지 얼굴 내려.
이렇게 있으니 누가 꽃인지 모르겠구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Go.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어, 여기 아니야. 나 여기 아니야.
12반 아니야?
너 머리 염색 왜 했어?
너는 왜 했어?
난 자연이야. 아, 진짜?
아니잖아. 고향이 어디야?
나 익산. 어, 뭐야?
뭐야?
야야, 야, 쌤이다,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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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쌤이 아니구나.
아, 쌤 아니야. 앉아, 앉아, 앉아.
쌤이 아니네. 앉아, 앉아, 앉아.
트레저 예술고등학교로 온 최현수.
보석 예고야. 학교 잘못 찾아온 거 아니야? 오! 오!
어딘데? 이 집 어딘데? 아니. 이 집 어디냐고?
어, 네네.